입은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우리 한국 사람들도 열정 기가 막히잖아. 이 교회 보니까 기도가 살았어. 찬송도 살았지만요. 그 기도의 열정에 벌써 예배 끝나고 통성기도 하자 그러고 여기서 주여 주여 그러면 3천만 하고 나면 다 죽었어. 가만히 앉아 입 다물어. 주여 주여만 하고는. 그런 교회가 내가 너무 많이 봤거든. 근데 댕기다가 놀란 게요. 군산, 전라도 군산에 갔는데요. 그 교회가 뭔 교회랬지? 같이 댕기면서 몰라. 저 동네 이따 가야지. 군산 상일중학교에 여자 목사님이 작달막한 사람이 날 마중 나왔길래 하도 작고 소녀 같아서 그 교회 목사님 딸인 줄 알았어. 그래서 내가 대강 인사했어. 목사님 딸 들어가 하나님 내가 목사님한테 제대로 인사하려고 그래. 그러니까 담임 목사예요. 얼마나 교인들 수백 명을 짭짤하게 길렀던지. 야, 부흥회 설교 끝난 다음에 통성기도 2시간 이상 하는데 제일 길게 할 때가 8시간이래. 기도를 잡아놔. 전라도의 대표더라고. 광주, 전주, 목포 다 댕겼거든. 근데 군산에서 전라도를 봤어. 내가 하나님이 전라도 너무 사랑하네. 야, 이 교회를 통해 전라도가 살겠네. 얼마나 감사한지 내가.
아멘.
교회만 크다고 은혜 있는 게 아니야. 기도 소리가 나는 교회는 살았고 기도 소리 죽은 거는 죽은 거지. 내가 죽은 걸 죽었다 하지 왜 살았다 해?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셔서 은혜 가운데 택하신 걸 감사하고요. 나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뭐를 깨달은 거 아니요. 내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바로 믿음의 생활 못할까 봐 하나님이 칠보산에서 제가 어릴 때 25살 되던 때 주님이 나한테 명령하시기를 금식기도를 특별히 들어가게 하고 마지막 끝나는 날 나한테 주신 말씀이 네가 철저히 회개하고 변화되어 사람 되면, 두 번째 내가 너를 쓰겠다. 그리고 세 번째 내가 너를 써서 부를 때 어디든지 갈 것이며 거절하지 말 것이며, 어?
아멘. 아멘.
아무것도 물어보지 말 것이며 교회 형편, 장로가 뭐 속색이냐, 집사가 어쨌냐 이런 거 물어보지 말 것이며 그냥 무조건 가서 아무도 듣지도 말고 물어보지도 말고 복음만 전하라고 그래갔어요.
아멘.
그리고 절대 교인 숫자도 몇 명이나 물어보지 말래.
아멘.
내가 요 옆에 꽃동산 교회도 갔다가 꽃동산 교회는 혹시 여기 왔나 모르겠네. 내가 그 앞에 포스터 좀 한번 붙이라 했더니 안 붙였대. 그 꽃동산 교회 가서 집회를 하고 나니까는요, 5명 모이는 지하교회가 생기고, 가리봉동의 기독교 장로교가 30년 전에 3,000명이랬어요. 그게 부흥회하고 나니까 2명 교회가 생기더라고.
누가 두 명인 줄 알고 갔나 물어보지 말고 가라 해서 그냥 써놓기만 했지. 무슨 교회 담임 누구 전화번호. 그러고 갔더니요, 하루 한 번 들어갔다 한 번 나오는 버스 타고 왔더니 저만큼 내리는 게 뭐 교회가요 이래 자빠질라 그러던데요. 이쪽에다 석가래를 쫙 다 기대놨어요. 그래서 내가 담임 목사님 전도사님 보고 왜 교회가 저래요? 오래돼가지고 자빠질라 그래가지고 저 석가래에다가 쾌해놨대. 이게 교회들은 없어요. 지식구석 저래놓고 안 살 텐데. 내가 그러면서 갔어요. 근데 교회 또 들어갔는데 한쪽 문은 안 열려요. 한 문은 막 열리길래 내가 이 짝문은 왜 안 열려요? 지금 제가 여기 온 지 뭐 한 1년 됐는데 처음부터 안 열리던데요. 안 열리면 망치를 한번 때려보지. 한 번도 안 때려봤어요. 안 때려봤습니다. 앉아있는데 마루에 또 푹 가지고 푹 들어가요. 이렇게 마루를 놓고 여기다 괴어놓은 게 빠져가지고 마루가 들어갔다 나왔다 해요. 그래서 내가 어우 다리 다칠 뻔했어요. 그래서 이건 왜 안 고쳤어요? 아니 그냥 미처 못 고쳤습니다. 그래서 앉아서 야 참 아버지 이게 어떤 교회인지는 모르지만 왜 날 보낸지 모르지만요 정말 꼴이 말이 아니네요. 이거 이러면서 주여. 근데 뭐가 부르르 그래서 봤더니 창문에 유리 한 장 갈아 끼울 형편이 안 돼서 비닐으로 친 게 내가 주여 그럼 지도 부르르. 나 여러 가지야. 난 그런 교회도 처음 봤어요. 그래서 내가 아이고 참말로 할 말 많네. 저녁에 밥을 먹고 나왔는데 이 강대상하고 여기가 굉장히 좁아요. 아주 작아요. 근데 담임 전도사님 여기서 사회 보고 있고 내가 저 가서 이제 일찍 30분 전에 가서 엎드려 기도하고 있는데 나는 지금 이게 다리가 이렇게 돼서 오늘 여기 날 앉아서 하라고 안 그랬어요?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 서서 하네. 내가요 다리 지금 다쳤기 때문에 강단에 여기 앉기도 하고 그랬는데 작년 전까지는 절대로 강대상에 의자에 안 앉았어요. 엎드려 설교 때까지 기다리더니 밑에 있다 올라왔지. 그래서 거기서 이렇게 엎드려 있는데 거기가 전도사님, 담당 전도사님이 아주 심령대 부흥회를 시작하겠다고 다 같이 묵도 하자 그러더니 시편 낭독도 얼마나 긴 거 골라서 하더니 다음 본교회 사모님이 근본 집회를 위해서 대표기도 하라고 그러는데 아, 그 사모님이 용산 출신이야. 얼마나 기도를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불능하시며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여 여호와여. 여러분 대표기도를 20분 하는 거는 이건 잡아야 돼. 나는 기가 막혀가지고요. 대표기도 길게 하는 사람일수록 자기 과시야. 대표기도를 간단히 하지 왜 그렇게 길게 해? 그 말이 그 말이고 저 말이 저 말이 다 비슷비슷해. 근데 그렇게 길게 하는 어떤 사람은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아버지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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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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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버지 숨 넘어가나 내가 그랬어. 근데 여기 사모님 너무 기도를 오래 하는 거 아니야? 난 옛날에 처녀 때 우리 교회에 그 장로님 기도가 생각나더라고. 장로님 5분이 있는데 한 분 장로님은 했다면 25분이야. 설교. 수요일날 예배에 거룩 거룩하시고 하면 벌써 다 모두 한잠 잘라고 이래. 담임 목사님 거기 기도시켜놓고 들어가서 엎드렸다가 잠이 들어 뻔했는데 기도 끝나는데 피아니스트가 하고 나니까 목사님 자니까 애가 타서 얼른 끝나고 와서 목사님, 목사님 끝났어요. 대표 기도 끝났다 소리야. 끝났어요. 하게 목사님 얼마나 놀라서 코를 골다 주무시다가 뻘떡 일어나서 다 같이 주님 가르친 기도로 예배를 폐하더라고. 자기는 설교도 아직 안 했는데. 아우야, 그 생각이 나더라고. 대표 기도 길게 하는 건 자기 과시야. 멋진 수로 용어 쓰려 하는 거는 건방진 거야. 하나님 앞에 언어 안전이라고 누구 앞에서 문장을 쓰려고 애를 써? 꾸미지 말라고. 중심에서 나오는 진실한 정직한 기도, 겸손한 기도, 믿음의 기도를 하나님 받으실 줄 믿습니다. 길게 한다고 받는 게 아니고 멋진 수로 용어 쓴다고 받는 게 아니에요. 내가 아는 어떤 집사님이 뭐 국민학교도 잘 못 나왔는데 기도하는데 내가 놀래서 기도를 잘하긴 잘하는데요. 그날따라 하나님 아버지시여 이번 엑스마스 때 그러길래 나는 얼마나 놀래가지고 엑스마스가 뭐야 했더니 그거 모르시네. 나 모른대. 크리스마스라 그래. 크리스마스라고 하지 왜 엑스마스라 해. 그러니까 누가 그 엑스마스라고 너무 멋져 보여서 썼나 봐. 기도는 멋져 보여서 안 돼. 멋진 기도 하려면 안 돼. 하나님 속이려고. 언어 안전이라 누굴 속여? 난 주일학교 반 사람한테 코 올리게 5살 되게 4살 되게 아이들 가르쳐서 믿음으로 가르친 게 아니고 공과책으로 가르쳤지. 그래서 주일날 되면 애들 기도시켜요. 어른들은 나 기도시키지 말아요. 교회 안 나가요. 나 집사가 돼요. 이러잖아. 그런 건 아구통을 돌려야 되는 거야. 근데 <laughs> 나는 주일학교 애들 가르친대요. 주일마다 기도, 나 선생님 내 기도한대. 그게 얼마나 이쁜지 몰라. 그래서 차례차례 시키잖아. 한 날은 아이가 이러더래. 야, 눈 감아! 나 기도해. 눈 감아. 이러더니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게 해주시고. 그래서 내가 아멘 그랬는데 그 다음에 하는 말이 예수님의 달구락지를 붙잡고 늘어지게 해주십시오. 난 그 말이 왜 그렇게 우스운지. 여러분 닭다리나 달구락지라고 그러지 예수님 다리를 달구락지라 어찌 그랬어. 내가 그게 너무 기가 막혀서 웃었더니 기도하다가 얘가 놀라서 선생님 왜 웃느니? 그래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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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해. 아니 씨. 선생님 왜 남 기도하는데 웃었냐고. 나 예배 시간에 나가서 자기 할머니한테 일러줬어. 그 할머니 교회 억순이 아주 치마자락만 뻘떡한 목사님 나갔다 들어왔다 해. 얼마나 말빨이 센지. 그 할머니한테 일러줬어. 우리 선생님 나 기도하는데 다 당장 걔가 손잡고 와서 허 선생님 나오래. 나가 놀래가지고 나왔더니 아이들 똑바로 가르치래. 왜 웃었어? 남 기도시켜놓고. 아니 저 다리를 달구락지 하길래. 하나님은 그 아이 수준에는요 다리와 달구락지 사이를 구분도 못해요. 닭다리나 사람 다리나 예수님 다리나 똑같이 생각하기 때문에 그 내용의 뜻이 얼마나 좋아. 우리가 예수님의 달구락지를 붙잡고 늘어지게 해달라고 하면 얼마나 기가 막힌 기도예요. 너무 잘하는 기도지. 근데 나는 웃었어. 요 따오 가짜로 아이들을 가르쳤으니 걔들이 어떻게 됐겠어요. 내가 회개할 게 일평생 해도 시원찮은 거야. 하나님이 나 같은 못된 종자를 이 복음을 들려보낸 것은 억센 남편을 통해서 훈계를 받았고 내가 잘못 갈 때마다 삐딱할 때마다 꼴값 떨 때마다 그러지 말라고 가르친 그 남편의 교훈이 저를 남녀 7세 부동석이 아니고 3세 부동석이래. 나 아닌 다른 남자는 3살 먹었거나 몇 살 먹었거나 같이 밥밥상 하지 말고 10m를 걷지 말래. 그걸 65년을 지켰잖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오늘 복을 주는 거는 그 남편을 그리스도같이 섬기래. 남편을 무시하거나 우습게 얘기하면 하나님 그거 제일 싫어한대요. 특별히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가정의 실세가 위계 실세가 제대로 안 되면 자식들이 본받을 게 없어. 여성 상위 시대라 하지만 요새 남자들은 집에 들어갈 때 기어 들어간다 하더라고요. 왜 맨날 무서워가지고 기어 들어가는 게 좀 괜찮고 깜짝깜짝 놀래고 들어가는 게 그냥 경청하래. 예. 마누라 음성만 들어도 놀래고 수틀리면 이혼하자 그러고 안 산다 그러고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같이 살아야지 안 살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서 기어 들어간다고 그래요. 좀 저속한 비유인지는 모르지만은 그런 사람들이 많더라고. 자기 남편 알기를 아주 우습게 알고 아주 뭐 개백다이같이 아는 여자도 있어. 그런 거는요, 내가 남자 같으면 아구통을 돌려서 반 죽여놓겠는데 남자들이 마음도 좋아가지고 죽여놓지도 못해. 지가 먼저 죽으니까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나오니까는 하나님의 성경 말씀에 남자는 여자를 주관하게 돼 있고 여자는 남편을 그리스도같이 섬기라고 사모하라고. 아, 그게 성경대로 살아요. 난 우리 남편은 내 교회 개인 교수요. 그 남편을 통해서 여자가 서야 할 자리, 여자가 서야 말하는 태도, 자세 많이 배웠어요. 그렇게 하면서 마지막 세상 떠날 때는 우리 남편이 날 보고 당신 대단히 고마워. 나 같은 놈 안 버리고 데리고 살아줘서, 병든 남편은 마지막까지 옆에 있어줘서, 당신은 나의 너무너무 귀한 분인데 내가 이렇게 죽게 돼서 사랑도 한번 제대로 못하고 이렇게 죽네 이러길래 그래 더 살고 싶으냐 게 살고 싶대. 몇 년 더 살고 싶으냐 게 말이 잘하는데 폐암에다가 중풍까지 와서 그래가지고 내가 여기다 쓰라 그랬더니요 20년 더 살고 싶다 그러는데 아이고 벼락박에 똥 묻히려 그래요. 그냥 이왕 병든 김에 가셔.
그래도요, 나는 그 남편이 정들고 사랑하고 연애하고 한 건 없어요. 나는 연애를 한 번도 안 해봤기 때문에 연애 감정은 모르지만요.